안녕하세요. 잡학도서관은 모따모모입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드디어 레고 나사 아폴로 새턴 5가 도착했습니다. 예, 레고 시리즈 중에 1969번이고요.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실감나고 재밌는 우주 얘기를 하기 위해서 요거 레고 시리즈 중에 가장 크다는 새턴 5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새턴 5를 가지고 레고를 조립하면서 재밌는 우주 얘기도 한번 해보고요. 나사 아폴로 프로젝트 얘기도 해보고 우리나라 우주 이야기, 재밌는 이야기들과 함께 언박싱과 이 레고를 조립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요거 언박싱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기는 이만하고요. 제가 뚜껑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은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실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정품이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 거고요. 제가 칼 가지고 한번 살짝 뜯어 보겠습니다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. 새 거 까는 거잖아요. 그죠? 나 이런 것도 처음 봤네. 레고 이걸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, 걱정인데? 그러면 <laughs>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에휴, 해도 못하겠네.
네, 그러면 <laughs> 조금 있다가 또 뵐게요, 여러분.
아.
네. 펼쳤더니 책자가 이렇게 돼 있네요. 오, 책자가 이 아폴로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 쭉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새턴 5가 어떠한 로켓인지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그 전환 도킹, 그러니까 전환 도킹과 방출하는 거, 요거 탐사선이 어떻게 도킹이 되고 어떻게 방사가 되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달에 도착을 했는지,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디자인한 사람, 레고 디자인한 사람이 나와 있고 어떻게 조립하는지, 그 다음에 1, 2, 3, 4, 5, 6번이 1단, 그 다음에 7, 8, 9, 10번이 2단, 그 다음에 11번이 3단, 12번이 받침대하고 3단이 되겠는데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바로 1번부터 이렇게 조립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과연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1번입니다. 1번 책대로 한번 제가 분리를 해서 지금부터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1번만 해도 끝나겠는데요. 부품 1번 부품을 싹 다 분리를 해봤습니다. 분리를 해봤더니 이렇게 돼 있네요. 아마 이게 로켓 엔진 부분 같아요. 몸통 부분 같고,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사용 설명서를 보고 제가 조립을 하고 난 다음에 1번 부분이 확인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이제 1번이 지금 막 끝났습니다. 1번 지금 조립, 엄마 체크인 왜 이래? 큰일 날라고 이거 뽀개지면, 어? 어머 어머 어머, 요렇게 합쳐지면 1단인 것 같아요. 예, 1단이 합쳐지고요. 이제 조금 있다가 지금 시작한 지 한 20분 정도 끝나고 1번 키트가 끝나고요. 이제 2번 키트 분리해서 2번 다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2번 끝나고 나면 다시 뵙겠습니다. 네. 아, 이제 이것도 시작한 지 20분 만에 두 번째 게 끝났습니다. 두 번째 게 끝났는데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오, 이제 조금 모양이 나오게 하는 것 같아요. 멋있는데 너무 좋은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드디어 세 번째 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거 준비해서 바로 또 조립하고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네, 아, 어렵게 이번에는 한 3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3번이 좀 어렵네요. 3번이. 3번은 지금 1단 이렇게 끝났고요. 이제 4번 들어갈 차례입니다. 3번 하다가 책풀이님은 포기했고요. 자, 이제 4번으로 <laughs> 넘어갈 차례입니다. 4번 찍고 또 여러분들 잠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게 4번이 끝났습니다. 이거 어렵네요. 상상외로. 지금 이래서 거의 1단이 끝난 것 같은데 이제 5번 조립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고 5번 또 조립 한번 할게요. 아, 근데 이거 어렵네요. 상상외로 어렵네. 네, 그러면 조금 이따가 5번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단계까지 했고요. 4단계까지 하고 저녁을 먹었습니다. 저녁을 먹고 이제 저녁 먹고 5단계 또 조립을 하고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 1단을 만들고 있습니다. 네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5단까지 끝내고요. 이제 하룻밤 자고 6편입니다. 이제 6단계 지금부터 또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5단이 여기까지네요. 자, 6번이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. 야, 6번 이렇게 1단의 엔진 부분이랑 그 핀 부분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야, 6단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금방 했네요, 6번은. 자, 이제 7번 스텝 가도록 하겠습니다. 7번 스텝입니다, 여러분. 네, 이렇게 해서 7단계가 끝났습니다. 7단계는 2단 부분인 것 같아요. 2단 부분 이렇게 해서 2단 부분 끝났고요. 이제 여덟 번째 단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덟 번째 단계입니다. 저희 지금 점심도 안 먹고 이 짓 하고 있습니다. 네, 8번까지 마쳤습니다.
8번 2단의 내부 부분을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약간의 혼선은 있었지만 잘 완성됐습니다. 이제 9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9번 조립하고 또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9번 조립 시작합니다. 네, 시작했습니다. 자, 우리 9번까지 다 마무리했고요. 이제 9번까지 되니까 좀 모양이 좀 나오죠? 이제 10번 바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10번 조립해서 여러분들께 또 10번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10번 10번.
자, 조립이 끝났습니다. 10번 조립이 끝나서 2단이 지금 끝났고요. 자, 2단은 어떻게 될 거냐? 합체가 됩니다. 1단이랑. 얘가 어떻게 합체가 되느냐 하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합체가 되느냐? 얘가 요 홈에 맞춰서 요렇게 끼면 요렇게 1단과 2단이 합체가 됩니다. 물론 바로 이렇게 끼면 분리도 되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가 다 돼갑니다. 이제 네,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. 11번까지 완성했고요. 이제 마지막 12번입니다. 12번까지 완성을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 여기 이제 1단 부분이고요. 이제 12번까지 완성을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 합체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새턴 5 드디어 조립이 끝났습니다. 1단과 2단, 3단 요렇게 조립이 끝났고요. 요 1단 부분은 요렇게 페어링이 분리가 돼서 여기에 있는 요 착륙선이 여기에 요렇게 장착이 되게 돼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요렇게 빼서 요렇게 장착을 하면 이제 로켓에도 이렇게 장착이 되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합체를 합니다. 요렇게 합체를 하면 요런 모양이 되죠. 이제 여기에다가 2단도 어디 갔니? 2단도 요렇게 하면 2단이 합체가 됐죠. 이게 워낙 커갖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불편하실 것 같은데 요렇게 돼 있고요. 이제 마지막 3단도요. 3단도 요렇게 아이고 합체가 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보여주실 건데 요런 모양이 될 겁니다. 굉장히 거대하죠. 1m짜리입니다. 총 1m짜리고 1m짜리 로켓이 이렇게 합체와 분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것으로 해서 새턴 5 언박싱과 조립과 완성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이제 제가 다음번에 요거를 가지고 좀 더 재밌는 새턴 5의 아폴로 프로젝트 이야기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새턴 5 조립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새턴 5 조립이 요렇게.